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며칠 전 퇴근길에 편의점 앞에서 잠시 앉아 있었는데요. 커피를 마시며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옆에 앉은 한 어르신이 불쑥 말을 걸어오시더군요. 날씨가 부쩍 선선해졌네요. 이제 가을이 오려나 봅니다. 뭐 별 대단한 말도 아닌데 이상하게 그 순간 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더군요. 바쁘고 각박한 하루 속에서 누군가 건네는 사소한 말 한마디가 이렇게 따뜻할 수도 있구나 새삼 느끼게 되더군요. 그분과 약 5분 남짓 나눈 짧은 대화가 하루 종일 제 기분을 바꿔놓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큰 사건, 큰 성취만이 삶을 바꿀 줄 알지만 사실은 이런 작은 순간들이 삶을 지탱해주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중년에 들어서니 점점 더 확실히 알겠습니다. 돈이나 성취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을 잠시라도 밝히는 순간을 얼마나 자주 만드느냐라는 거예요. 혹시 오늘도 주변에 눈길을 줄 사람이 있다면 짧게라도 말을 걸어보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하루를 버티게 하는 위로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것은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재개발 구역만 6군데, 아마도 10년 안에는 이 일대가 천지개벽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대중교통인 지하철 망우역은 도보 7분, 상봉역과 면목역은 도보 12분 정도 걸립니다. 동부간선도로와 북부간선도로를 이용하면 강남권이나 노원 방향으로의 출퇴근도 용이하고요. 편의시설로는 우림시장과 홈플러스 등이 근처에 있어 장보기가 편리하고, 학군으로는 면일초등학교, 면목중학교, 혜원여중고등학교, 서일대학교가 가까워 자녀들의 통학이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망우동 474-29번지 일대 모아타운 4차 지역 내에 있는 매물이고요. 조합 설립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약 2000세대 대단지로 형성될 예정이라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네요. 지상 1층, 지상 6층의 다세대 주택이고 해당 층수는 3층이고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대지 지분은 23.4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7.08평, 공급면적 45.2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3.68평, 사용 승인일은 2014년 12월 15일이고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 1개 구조입니다. 3층이라 실거주하기에도 안성맞춤인 집이죠. 감정가격은 3억 8천 정도, 권리 예상 가격은 4억 3,400만 원 정도고요. 전세로 진행을 한다면 공시가 1억 8천 곱하기 126%, 2억 2,600까지 가능하다 보니 세입자분 보증금이 전세 2억 6천이다 보니 약 3,400 정도 내주셔야 합니다. 세입자분 만기는 2026년 1월이고요. 실투자금은 1억 400입니다. 현재 가압류와 근저당 포함해서 말소를 동시에 진행하다 보니 계약과 잔금을 동시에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급매물로 인수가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을 매매 가격은요, 3룸 10년 미만 최저가 종전보다 5천만 원 더 내린 3억 3천입니다. 현재 모아타운 구역 내에 있는 실투자 1억 초반대 매매가 플러스 피 나오는 매물 지금 이 가격이면 정말 금액대 좋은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